자살이 되는 거 아닙니까? 박원순처럼 그렇게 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제 그 유튜브 방송에 어, 바실리아 티비 조슈아님이 일 인 시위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판을 만들어서 이제 회기, 회기역 일 번 출구 거기 경희대 입구예요. 거기서 이렇게 서 있었어요. 근데 목사님하고 같이, 같이 가자 그랬더니 저희 남편이 어, 좀 힘드니까 네가 먼저 가서 서 있어봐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혼자 이렇게 딱 서 있, 서 있었는데 좀 손이 들들들 떨리더라고요. 처음이니까 사람들이 좀 뭐라고 할까봐 좀 무섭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하루 이틀 하다 보니까 좀 담대함이 생겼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까 생각했는데 별로 관심을 안 갖더라고요. 별로. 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이제 사진전을 좀 하, 하면서 이제 주변에 이제 대학생들이 많으니까 그 대학생들이 이렇게 조금 보기 시작하고 또 많은 애국자분들이 오셔서 저희를 막 응원해 주셨어요. 응원해 주셨는데 어떤 분이 저희가 동대문구거든요. 동대문구. 근데 거기 무슨 그 의원님이 이거 그 선거 무효소송 그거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름을 이렇게 공개하지 않았나 봐요. 스물다섯 명 안에 있는데 그 이름을 공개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그러면서 자기가 동대문 그 거기에 이 미래통합당 의원을 지지했다, 지지했는데 후원금 이백오십만 원을 냈다. 근데 떨어졌다. 너무 열받는데 이건 분명히 부정선거니까 꼭 밝혀야 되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이 많아요. 또 저희 주변에는 나이 드신 분들, 젊은 사람들이 이 선거에 대해서 의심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를 저희가 이제 시위하면서 알게 됐고, 또 그러면서 그런 분들의 이 동기를 이렇게 끌어내서 이런 집회에 같이 나오게 되면은 우리가 이 부정선거를 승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뭐 법원이라든지 검찰에서 아무런 응답이 없잖아요. 다 기각을 시키고요. 또 우리 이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들하고 그다음에 이제 모든 사람이 다 범죄 집단이에요. 박원순을 보십시오. 이게 자기가 어, 많은 죄를 저지르고 이 자살을 하면서, 근데 이 정권이 생기면서 왜 이렇게 죽는 사람이 많은지 자살인지 타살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만큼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힘을 내서 싸워주시고 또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해요? 크게? 네, 여러분 더, 여러분들이 더 분노하셔야 되고, 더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이거 부정선거라는 걸 외치셔야 돼요. 이렇게 많은 이 증거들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우리 뭐 신, 파주의 진동면에도 인구수가 백오십구 명인데 투표가 백팔십일 표가 나왔어요. 이런 표가 어디 있습니까? 또 여러분들 이게 뭐 사 점 칠 초 있잖아요. 신중동에, 부천의 신중동에 만 팔천 명이 이십사 시간 동안 투표했다는 거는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수치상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증거 자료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 사일오는 부정선거입니다. 네, 여러분 모두 이걸 아셔야 돼요. 주변에 널리 널리 퍼뜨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대학생들, 젊은이들 많이 일어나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홍보해가지고 이 젊은 세대들이 너무 안타까워요. 몰라요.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알리셔가지고 우리 자녀들, 우리 자녀들 고등학생, 중학생 있어요. 같이 나가자고 하니까 쪽팔리다고 안 나간대요. 친구들이 놀릴까 봐요. 그래서 저도 설득해서 아이들을 깨우고 우리 남편을 깨워서 우리 가족들 모두 나와서 이걸 뒤집어 엎어야 돼요. 광화문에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한 명도 빠짐없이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재검표를 하겠습니까? 꿈쩍도 안 해요. 귀가 막히고 눈이 막혔어요. 이제 이 사람들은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죽여버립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외치시고 나오시고 함께 힘을 냅시다. 감사합니다.